안녕하세요. 어제 눈이 정말 많이 내려서 아마 올해 마지막 설경을 볼 수 있는 마지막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북한산에 산행을 하러 왔습니다. 자, 입구에서 봐도 오늘 설경이 정말 장난이 아니네요. 정말 오늘 멋진 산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까지 눈이 내렸었는데 이제는 이제 거의 그쳐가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와우, 날씨 예보를 봤더니 오후에는 맑게 개인다고 하니까 편안하게 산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산행 코스는 진관사에서 출발을 해서 그 다음에 비봉, 사모바위, 그 다음에 문수봉까지 한번 다녀오는 코스로 잡아봤습니다. 아무래도 눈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오늘 맨발 산행은 힘들 것 같고요. 그냥 설경을 감상하는 산행을 해보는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눈이 많이 내려서 그런지 계곡에는 물이 정말 많이 흐르고 있네요. 날씨도 그렇게 뭐 아주 영하권으로 내려가지는 않아서 산행하기 정말 좋은 날씨 같습니다. 와, 계곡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침을 안 먹고 왔더니 배가 무지 고파서 빨리 문수봉에 와서 라면 먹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듭니다. 자, 드디어 초입부터 설경을 감상할 수가 있네요. 아마 조금 올라가다 보면은 아이젠 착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날씨가 풀려서 눈은 많이 녹긴 했는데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상태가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야, 진관사 계곡에 이렇게 물이 많이 흐른 적이 없었는데, 아, 오늘 유독 물이 많네요. 자, 드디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비를 좀 많이 해 놓은 것 같아요, 계곡 자체를. 아, 정말 멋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입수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아, 지금 비나 눈이 오고 있지는 않는데 지금 나무에 맺혀 있는 눈이 녹아서 떨어지는 게 꼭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물이 많이 떨어지고 있네요. 야, 너무 좋네요. 아마 올해 마지막 설경을, 설경이 아닐까 싶은데 정말 멋있습니다. 조심조심해서 가고 있습니다. 물기도 많고 특히나 오늘은 모든 산행길 자체가 젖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한 발씩 한 발씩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비봉에서 진, 진관사에서 비봉 올라가는 길은 대부분이 암벽이라서 물기를 머금고 있으니까 좀 많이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데는 좀 한 발 한 발 조심, 조심해서 가야 할 것 같아요. 일을 할 때는 눈이 내리면 도로가 막히기 때문에 솔직히 눈이 싫은데 이렇게 산행을 오니까 마치 동심으로 돌아가서 느껴지듯이 기분이 좋네요. 야, 드디어 향로봉하고 비봉을 가는 갈림길이 나오네요. 진관사에서 여기까지 걸린 시간은 약 한 삼십육 분 걸렸는데 제가 조금 너무 천천히 와서 그런 것 같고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앞서 산행한 사람들의 발자국을 봤는데 거의 다 아이젠은 착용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습설이라서 많이 미끄럽지 않기 때문에 그냥 등산화만 신고 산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하, 정말 좋네요. 아, 가운데 있는 봉우리가 향로봉인데 정말 멋있네요.
자, 제가 여기서 쉬는 공간이 나왔으니까 잠시 여기에서 목 좀 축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여기가 내려간 난코스인데 이쪽으로 사람 내려갔네요. 저는 남들이 내려가지 않는 코스로 이쪽이 더 안전합니다. 밧줄이 있어서. 그렇지. 아, 여기도 계곡에 물이 많이 흐르네요. 자, 정말 오늘은 평상시와 다르게 눈이 많이 내려 있어서 그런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조금 올라가기 좀 힘든 코스가 되겠죠. 옆에 있는 와이어를 잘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 으쌰. 아유, 상당히 미끄럽네요. 아유. 자, 여기서부터는 아이젠을 착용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하, 마땅한 장소가 없네요. 신발을 착용할 때가. 자, 여기서 착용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이렇게 아이젠을 착용을 하고 갑니다. 앞에서부터 할걸 괜히 밀었다가 힘들게 왔네요. 확실히 이렇게 겨울 산행은 변수가 많아서 좀 단단한 준비를 하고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옷도 그렇고 장비들도 그렇고요. 올해는 정말로 제대로 눈을 안 뭉쳐 본 것 같은데, 아, 처음으로 눈을 뭉쳐보는 것 같아요. 참 어렸을 때는 이걸로 눈사람 많이 했었는데.
평상시 같으면 한 시간이 조금 안 걸리거나 조금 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이십이 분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 이 평상시보다 조금 십오 분 내외 더 걸린 것 같아요. 자, 비봉 정상까지는 백오십 미터 남았고요. 자, 여기는 아이젠을 착용하지 않으면 미끄러워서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와, 좋다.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샤샤샤.
응. 허벅지에 자꾸 피라고 해가지고.
내려가지 마세요. 이거 위험하신데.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자, 여기는 눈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코뿔소 바위까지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실 분들 올라오시고.
으이차. 오.
아마 오늘은 여기까지만 산행을 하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내려가자.
자, 내려갈 때는 특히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안전하게 조심조심
아니 아니야. 앉지 마. <laughs> 앉지 마. 빨리 차례대로 색깔대로 들어와 얼른.
벽 쪽에 바짝 붙어서 위험하지 않게 조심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요?
아, 내려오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아쉽게도 비봉 정상에 있는 진흥왕 순수비는 보지는 못했지만 중간에 있는 코뿔소 바위까지는 갔다 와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삼호바위에 있는 헬기장입니다. 아침을 굶고 왔더니 배가 무척이나 고픕니다. 자, 해발 오백육십 미터의 삼호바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먹을 장소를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니 근데 수란이가 공부를 하려고 했.
일단 나무 밑에는 안 될 것 같고요. 나무가 없는 곳을 찾아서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리를 잡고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조그마한 돗자리 하나 펴놓고 여기서 집에서 가져온 컵라면으로 아점을 때우고 있습니다. 자, 운무가 가려서 오늘 백운대가 보이지가 않네요. 문수봉도 보이지가 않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설경을 감상할 수 있는 북한산 산행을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